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을 중심으로 길을 찾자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길을 제시하고 계세요. 뭐냐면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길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이 본문을 근거로 여러분도 이 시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길을 찾았습니까? 아니면 찾고 있는 중입니까? 그거는 금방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분쟁을 위해서 왔다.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이 전해지면 갈라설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갈라서냐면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과 안 받아들이고 대적하는 사람과 갈라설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갈라선 두 무리가 분쟁을 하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나서 믿음대로 살려고 한다면 분쟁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살면서 겪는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 어려운 일, 그거는 뭡니까? 믿음 때문에 오는 분쟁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오는 분쟁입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의 성격 때문에 오는 분쟁입니까? 여러분의 행실 때문에 오는 것입니까? 구분해야 돼요. 이게 막 뒤섞여 있으면은 뭐가 문제냐면 오늘 내가 당하는 일도 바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내가 길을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그냥 오리무중 속에서 헤매다가 인생을 허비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길을 찾아라. 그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삶 속에서 분쟁이 있는데 그 분쟁이 무엇인지, 믿음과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는 분쟁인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개인의 성격과 삶의 태도 때문에 오는 분쟁인지, 이거를 공정하고 냉정하게 판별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이런 얘기가 이제 자주 나올 텐데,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겸손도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공정하게 분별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공정하게. 이게 안 된다면은 그 다음에 나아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주시지만 그 중에 특별히 정직하고 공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세요. 그거 있어야 그 거기서부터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거든요.
오늘 길을 찾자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찾느냐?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다가 믿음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그때 어려움이 온다. 그러면은 그 이유를 꼭 기억해야 돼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앞에 얘기가 또 무엇이 이어지냐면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내 길을 따라오면 핍박을 받을 것이다. 세상은 너희를 핍박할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각도에서 말씀하세요. 가정 내에서는 너희를 대적할 것이다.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하시는데 결국엔 같은 의미예요. 너희가 내 길을 따라오는 순간서부터 핍박과 너희를 대적하는 일들을 겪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그런 일을 겪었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길을 찾을 수도 있고 찾은 길을 놓치지도 않을 수 있을까? 요건데 이제 방법이 참고적으로 좀 보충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길을 찾자는 것이 설교의 제목이지만 거기 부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찾은 길을 놓치지 말자. 부제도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길을 찾거나 길을 찾은 다음에 놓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당하는 핍박과 내가 겪는 대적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대적질을 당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다. 증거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대로 살다가 핍박을 받아요. 믿음대로 살다가 분쟁을 겪어요. 그럴 때 거기서 포기하면 안 돼요. 타협하면 안 돼요. 왜냐? 우리는 당하더라도 아니면 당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고 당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되거든요. 실제로 보면요, 기독교 사회 보면은 성경도 그렇고 교회 역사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은 사람들은 다 고난 가운데서 맺었습니다. 우리는 자꾸 그것을 잊어버리거나 외면하려고 해요. 그냥 열심히 하면은, 많이 알면은, 잘하면은 열매를 많이 맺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셨냐면 나는 그러고 싶어도 세상이 나를 그냥 두지 않거든요. 내가 믿고 믿음대로 사는 순간 세상은 나를 대적하기 시작하거든요. 세상은 나를 핍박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높은 사람들 앞에 끌려가리라 하는 얘기는 너희 의지와 상관이 없이 그런 의미예요.
내가 바라거나 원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우리는 핍박과 대적함 속에 휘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그거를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이 일을 왜 겪어야 되고 이 일을 겪으면서 어떤 결과를 가져야 되는지 그 일을 겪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유를 알고 그 이유를 끝까지 붙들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이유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끌려가서 원하지 않는 장소에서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당하는 것만은 아니다. 너희가 그럴 때라도 그 기회에 나를 증거할 수 있으니까. 이런 말씀이거든요. 실제로 제자들의 생활을 보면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끌려가가지고 심지어는 감옥에 가가지고 그것도 다 전도의 기회로 사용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겁니다. 길을 찾은 사람, 또 그 길을 계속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은 내가 당하는 핍박과 대적을 당하는 것은 그건 피할 수 없는 길이에요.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내가 왜 당하는지 이유를 분명하게 알 때, 그 이유를 놓치지 않을 때, 그럴 때 비록 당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 다시 말하면 그 길을 찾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길을 계속해서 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왜 이 일을 겪는지 그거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걸 만약에 놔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예수님이 경고하신 것처럼 나한테 합당치 않다 하는 경고를 듣게 될 것입니다. 얘기하자면 이런 얘기예요. 복음이 전해지면은 받아들이는 사람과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서로 대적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삼십육 절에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다 하시놓고 삼십칠 절에는 대화가 확 바뀌어요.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고 바뀌거든요. 이게 왜 나올까? 바로 이렇게 된다고 생각이 돼요. 내가 정말 받아들이고 따라간다면은 대적하는 것이 정상인데, 다른 사람들이 나랑 분쟁하는 것이 정상인데 그거 피하려고 타협을 하는 거예요. 그거 피하려고. 마찬가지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따라가기 시작하면 세상이 나를 핍박을 할 텐데 그거를 피하려고 타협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거 피하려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을 멈추거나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나한테 왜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꼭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꼭 붙들고 사는 사람은 그 이유가 이루어질 때까지 따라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고난은 겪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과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런 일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의 삶도 그렇고 교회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 가지고 다른 영혼들을 많이 구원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렇게 했을 때 길을 찾거나 길을 계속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핍박을 받고 남들이 너희를 대적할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염려하지 말아라 하는 얘기가 마음이 분열이 돼서 안절부절하지 말아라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그때그때 도우실 것이다. 성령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뭘 생각했겠습니까? 아, 광야에서 모세를 가르치시던 그 성령이. 아마 이걸 연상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고 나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눈 떠야 될 구절이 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너희를 가르치시니. 얼마나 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내가 믿고 나서 성령이 임하죠. 근데 성령은 오셔가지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것만 보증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시작이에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다음에 성령이 가르치세요. 얼마나 세밀하게 가르치시는지 몰라요. 근데 아쉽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축복에 무지해요. 이 축복에 무관심해요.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믿으려고, 자기 노력으로 믿으려고, 자기 지혜로 믿으려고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잠깐 다 멈춰놓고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세요. 성령이. 이거를 눈을 뜬다면은, 그 다음에는 신앙이, 삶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는 사람들은 믿었으니까 이제 물론 선한 마음으로 하겠죠. 열심히 믿어야지, 잘 믿어야지, 사랑해야지, 충성해야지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내 힘으로 하니까, 내 지혜와 능력으로 하니까 별로 성과도 없고 어떨 때는 오히려 부작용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다 멈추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돼요. 그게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얼마나 세밀하게 가르치시는지 몰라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먼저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또 기도원 같은 데, 기도원 사람들도 섭섭하겠지만 기도원 같은 데 가면 또 요렇게 가르쳐요. 이 사람들이 이제 기도 생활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가르치는데 아쉽게도 이 사람들은 생긴 것만 가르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뭔가를 생각나게 하시고 그 기도했더니 뭐가 생겼다. 뭐가 해결됐다. 근데 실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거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도록 가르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놀랍죠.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빈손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겁날 게 없습니다. 왜냐? 성령께서 그때그때 가르쳐 주세요. 저는 모세를 생각해봐요, 가끔. 하나님 모세를 보내셔서 뭐 주셨어요? 아무것도 안 주셨어요. 가라. 그냥 가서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을 건져내 와라. 그 말씀하셨어요. 군사를 주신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뭐를 주신 것도 아니에요. 물론 이제 사람들은 지팡이 얘기하겠죠. 근데 실제로 모세의 나머지 생애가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그때그때 가르치시고 그때그때 공급하시고 다 해주셨어요. 만약에 모세가 거기서 한 보따리 얻어가지고 갔다 할지라도 그런 나머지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엄밀하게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나는 나를 너한테 준다. 이런 의미였거든요. 우리도 이걸 깨달아야 돼요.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얘기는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얘기, 우리 속에 거주하신다는 얘기가 하나님이 우리한테 자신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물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주신 거랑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핍박을 받아도 누가 나를 대적해도 아무 두려울 게 없습니다. 또 내가 아무리 연약하고 내가 아무리 경험이 없어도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냐? 성령이 그때그때 가르쳐 주시거든요. 성령께서. 여기 눈을 뜨셔야 돼요. 이 얘기가 할 얘기가 참 많은데 아마 다른 시간에 한 시간 따로 시간을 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정리하겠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를 가르치고 계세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세밀하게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밀하게 가르쳐 주시고, 이 가르침이 막연한 공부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처한 그 순간 그 순간, 그 상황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고 내가 가야 될 길이 무엇이고 그거를 너무나 정확하게, 너무나 완전하게, 너무나 충분하게 가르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따라가려고만 한다면은, 따라가고 싶어하는 사모함만 있다면은 얼마든지 성령의 가르치심을 들을 수 있고 따라갈 수가 있다. 이런 약속이 되는 것이거든요. 아마 제자들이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큰 용기가 됐을 겁니다. 아, 우리가 앞으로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 따라가는 길이 쉽지 않은데, 아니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이 핍박한다 그러지, 심지어는 가정에서도 분쟁이 일어나지, 이거 쉽지 않다, 이렇게 근심이 됐을지 모르지만 이어지는 말씀에서 걱정하지 말아라. 마음을 불안해할 필요 없다. 성령이 가르치신다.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얼마나 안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돼요. 그리고 우리도 살면서 늘 내 마음속에 이게 기대가 있어야 됩니다. 짐지고 가지 마세요. 조금 열심히 믿는 사람들의 약점이 뭐냐면은 내 지혜와 내 능력과 내 노력과 하다 보면 그런 식으로 변해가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뭐가 약해지냐? 성령의 가르치심이 약해져요. 지금 지혜를 모으고 힘을 쓰고 노력해야 되니까 성령의 가르치심에 대해서 기대가 적어지고 사모함이 적어지니까 자연적으로 본인이 나서서 앞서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 말씀하세요. 의지해라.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주시는 것이 뭐냐면 길을 찾거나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소망을 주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위로를 하세요. 너희가 그렇게 핍박을 받고 대적을 당하지만 끝까지 견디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끝까지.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 어려움이 왔을 때 피하라는 겁니다. 동시에. 먼저는 큰 약속을 하세요. 끝까지 견뎌라. 그러면 구원 얻는다. 그리고 용기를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 방법을 알려주시냐면 여기서 핍박하면 저로 피해라. 저기서 핍박하면 또 다른 곳으로 피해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해서 인자가 오리라. 그 얘기는요, 너희가 피해 다니기는 하는데 오랫동안 피해 다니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 동네에서 절로 한국식으로 얘기하면은 서울에서 핍박을 받아가지고 충청도로, 경상도, 전라도로, 제주도까지 그렇게 도망다니게 하시진 않겠다는 거예요. 핍박을 당하지만 너희가 피하는 동안에 길지 않은 시간에 갈 곳이 없어지기 전에 내가 곧 오리라. 이런 위로를 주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길을 찾거나 유지하는 방법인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에게 원하는 것이 너희가 내가 너에게 부여해준 십자가를 지고 날 따라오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우리가 찾아야 될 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태도를 바꾸세요. 이해하려고 하는 태도. 그전에는 우리가 내 위주로 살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내 안정과 내 평안을 제일 먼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다가오는 일들을 바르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일단 내 맘에 안 들면 거부했어요. 내 맘에 안 들면 회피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길을 못 찾은 거예요. 길을 찾아야 될 사람들이 외면하거나 회피해버리니까, 아니면 길을 찾아야 될 사람들이 무관심해버리니까, 다른 데 마음을 팔고 사니까 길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이라도 괜찮습니다. 아, 난 내 길을 찾아야 되겠구나. 사람마다 예수님께서 따라오도록 준비해 놓으신, 아니면 인도하시는 길이 있구나. 그거를 받아들이면은 이제 여러분의 시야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내가 이 일을 왜 겪고 이렇게 되는 일들이 그 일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인도하시는 길이 이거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예비하신 길이 이 길이구나. 여러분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길을 찾아 따라오라고 하셨는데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뭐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라 그랬습니다. 자기 십자가. 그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내 성격이나 내 행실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고난을 겪는 사람이라면 그건 고쳐야 됩니다. 두말할 것도 없죠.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슨 의미였습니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지신 십자가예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는 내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내 이웃의 성장을 위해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광을 위해서, 뭔가 내가 아닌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위한, 그래서 짊어지는 십자가, 그게 십자가의 의미 아닐까요? 그럼 이제 우리가 태도가 바뀌면은 그 다음에는 내게 다가오는 일에 대한 이해가 바뀔 것입니다. 이해가 바뀌면 내 자세가 바뀔 것이에요. 그전에는 싫었고 피하고 외면하고 싶었던 그런 일들이 이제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게 힘들지만 주님이 다 이루실 때까지 인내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만들고 상급을 받게 해줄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 하고 말고 싶을 때 말고가 아닙니다. 시작하는 순간 주님 말씀하세요. 너의 길이 있다. 너는 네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따라와야 된다. 말씀하셨거든요. 그 첫걸음이 뭐냐? 내 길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주님은 우리에게 축복하고 계십니다. 길을 찾자 이제는. 혹시나 내 길이 무엇인지 무관심하게 살았던 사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길을 찾았는데 정확하게 찾지 못한 사람들은 오늘 확실하게 찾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찾았는데 가다가 보니까 십자가가 지고 가는 게 싫어서 힘들어서 중간에 멈춰선 사람들은 다시 잘 매시고 내가 메고 가는 이 십자가가 멀지 않다. 이 길 끝이 멀지 않다 하는 소망을 가지시고 위로와 격려를 받으시고 즐겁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너머에 있는 영광을 보시고 즐겁게 그 길을 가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기죽지 말고 찡그리지 말고 억울해하지 말고 여러분 모두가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간 그 이후에 받을 상급과 칭찬을 생각하시면서 모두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가운데 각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길을 달려가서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